사람이 내가 컨디션이 좋으면 고체처럼 있다가 액체처럼도 변형할 수 있거든요. 나 자신을. 내가 컨디션이 되게 좋아. 마음이 건강해. 그러면 나는 또 기체처럼 나를 또 바꿀 수 있어요.
음.
그래서 저 사람의 미세한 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자기 마음에 공간이 없잖아요. 그럼 남하고 연합 잘 안 돼요. 그래서 조성모 씨가 그 유명한 노래 불렀잖아요. 내 속에
내 속에 네가
내 속에 내가 너무 많으니까 당신이 내 안에 들어와 쉴 곳이 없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사업이든 대인관계든 결혼이든 연애든 사람은 몸이 약해지면 일단 긍정적인 에너지, 긍정적인 시선을 잘 못 주게 돼 있거든요. 건강해지고 나서 그때 생각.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. 내가 건강해지면 관계가 개선되든지 아니면 이별을 해도 우리는 상대적으로 건강하게 이별을 하고 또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가겠죠. 그러니 할 수 있다면 내 마음이, 정신이, 내 육체가 건강해지는 데에 먼저 애를 써보자. 누구를 위해서? 나를 위해서.